자, 3부로 넘어왔습니다. 자, 1부에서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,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졌고, 최근에 승률이 살짝 떨어지긴 했으나 대신에 질을 좀 더 보시라 라는 측면에서 옵티팜, 포메탈, 퍼스텍 어제 드렸던 종목인데 모두 상한가 직행을 했고, 상한가에 가까이 갔거나 뭐 그런 대형 급등 보였다는 측면 좀 어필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승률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승률보다 수익성이 우선일 때가 있습니다. 최근 같을 때는 승률이 나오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, 수익률을 무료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시라라는 뜻에서 말씀을 좀 더 드렸고, 그리고 3부 이제 추천을 드릴 건데 첫 번째 드릴 종목은 옴니텔입니다. 자, 옴니텔도 사실은 불안정했습니다. 보시면 원래 이날 갈라고 했어요. 12일날. 12일날 이미 전고점을 돌파한 고가 형성하면서 신고가 추세로 강한 상향세를 22평 따라서 지지받고 가려 했습니다. 가려 했는데 특히 뭐 이때 같은 경우도 약간 장중에 이탈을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종가 회복해서 마감하는, 해서 약간 변형된 상승 기하 패턴 혹은 샛별을 좀 이어갔고, 최근에도 약간 변형 샛별이긴 한데 하여간 한 번도 22평 추세를 이탈한 적이 없었거든요. 하지만 증시가 증시인 만큼 이탈을 한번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어제 회복하면서 기대를 모았는데 이 기대가 하루 만에 엄청난 급등이 형성이 되어 버렸네요. 그래서 굉장히 좀 강한 추세임을 알 수가 있고, 또 이때 가려다가 못 갔던 흐름을 이제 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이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, 또 갭을 띄었다는 측면 뭐 이런 거에서 기대를 좀 모아 볼 수 있습니다. 충분히. 그리고 무엇보다 웨이브가 좋습니다. 웨이브가 좋기 때문에 그로 인한 단기적인 반등, 그걸로 인한 차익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옴니텔이고요. <clears throat> 2265원 이하로 노려주시고 2000원 이하로 손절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종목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 삼원테크입니다.
삼원테크. 자, 삼원테크는 보시면 약간 인상적인 측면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이때 추세를 완전히 이탈하는 기존의 5일 이평과 10일 이평을 모두 지지해 왔는데 그거를 도찌 하나에 추세를 전환시켰고, 그리고 그 전환된 음봉이 대형 음봉이긴 합니다만 엄청 강하진 않았어요. 하지만 추세를 완전히 전환시키면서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이어왔거든요. 그래서 이때 희한하게 원바닥을 한번 찍었고, 또 지지하는 흐름이 좀 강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과 같이 아랫꼬리를 좀 열어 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내려가는 걸 좀 억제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다 볼 수 있고, 또 얼마 전에 이제 증시가 지금까지도 요동을 좀 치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쌍바닥, 상승형 쌍바닥. 보시면 현저하게 이전에 형성했던 이 저점보다 최근에 형성했던 저점이 조금 더 높음을 인지하실 수가 있죠. 이게 단순히만 보면 쌍봉이거든요. 그럼 하락 쌍봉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. 왜? 전 고점보다 현 고점이 더 낮았기 때문에 밀릴 수 있는데, 오늘 강하게 치면서 추세를 완전히 상향으로 뒤집어 놓았다 라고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해서 삼원테크고요. 지금 추세가 좋은 편이고요. 약간 좀 밀린 채로 마감을 했지만 굉장히 또 오랜만에 또 터지는 바람에 보시면 이 거래가 좀 대형 거래가 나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오랜만에 급등에 신난 개미들이 차익을 또 많이 하기도 했지만, 그만큼 받아 먹고도 이 주가를 형성했다는 거는 여기서 한번 웨이브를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2,500원 이하로 노려주시고 2,215원 손절 대응해 주시며 최소 목표가 3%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3부 마지막 추천드릴 종목 한번 볼까요? 자, 알서포트입니다. 알서포트고요. 사실 이 종목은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고, 제가 이날부터 이제 추천을 드려서 15일부터 해서 현재 20여 프로 가까이 올라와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알서포트는 대표적인 방산 관련주이기도 한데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동시에 또 지금 같을 때 굉장한 호재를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. 무엇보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최근에 방산주들이 좀 빠르게 뛰기 시작했는데 많이 가기도 하지만 빅텍 같은 거는 뭐 사실상 흐름이 뭐 월 말부터 5월 말부터 좀 이어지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랠리를 좀 굉장히 강하게 이어가고 있고, 지금 흐름이 너무 좀 많이 올라온 감이 있어요. 장기적으로 봐도 이만큼 반등했던 때가 많이 없었습니다. 뭐 한 번도 없네요. 그죠? 최근에 거의 3배를 한 번에 올린 모습인데, 이렇게 되면 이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대장을 바꾸는 건데, 대장을 바꾸려면 개미가 좀 덜 타야 되거든요. 뭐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많이 안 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. 뭐 포메탈 이런 것도 이제 마찬가지였는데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고요. 또 스페코는 중대장이니까 얘도 2배 이상 올라왔고요. 하지만 뭐 알서포트는 조금 등한시 되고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알서포트 말씀드리고 8,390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7,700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최소 목표가 3% 유지해 주시면 되고 그 이상은 개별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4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